행복 로타리 이런 모습을 보고 전 진짜 행복했습니다. 그리고 회장 총무님 그 면담 시간을 통해서 했고, 또 조금 있으니까 우리 위원장님들 또 면담을 했어요. 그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잘 몰랐는데 회원 여러분들이 막 들어오시면서 어, 저는 행복의 향기에 취해서 어, 이 자리에 참 앉아있는데 아주 좀 정신이 혼미했습니다. <laughs> 하여튼 우리 행복 로타리 클럽 너무나 이렇게 환대히 아, 맞아주심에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. 또 오늘 행복 로타리 클럽 공식 방문에 함께해 주신 우리 어, 행복 로타리 클럽인 어, 소속인 어, 여범 김현숙 지역대표님, 또 어, 말매 장비 지역대표님 이 지역, 또 삼 지역 어, 신곡 김영철 지역대표님, 또 저와 함께 항상 함께해 주시고 계시는 미래 김원태 사무총장님께도 감사 말씀드리고, 항상 다른 클럽도 할 때도 계속 지속적으로 한 번도 안산 지역 할 때 안 빠지시고 계시는 우리 꿈 어, 김희정 사무부총장님도 어, 그동안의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. 행복 로타리 클럽은 지난 십 년 동안 지역사회 봉사단체로서 열정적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이렇게 안산 행복 로타리 클럽을